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60대 이상 꼭 찍어야 할 대통령 서울시장 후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0대 이상이 되면은 아마도 많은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네, 저는 제 자녀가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고요. 첫째는. 둘째는 이제 다음 주에 군대를 갑니다. 대학을 다니다가 다음 주에 군대를 갑니다. 그 자녀 문제도 걱정이 많이 되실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자녀의 결혼 문제 뭐 이런 것도 많이 걱정이 되실 테고, 또 부모님 문제, 뭐 요즘에는 100세 시대니까 부모님들이 오래 사시죠. 네. 그리고 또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는데 은퇴 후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빈곤층이 되지는 않을지 뭐 이런 걱정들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뭐 자녀 키우고 자녀 결혼시키고 뭐 하다 보면은 노후 준비할 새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노후를 진짜 뭐 당연히 그냥 자녀들이 좀 신경 써주겠지 하지만 자녀들도 살기 힘드니까 자녀들도 잘 신경을 못 쓰는 게 사실인 거죠. 그러다 보니 정말 뭐 본의 아니게 서운한 마음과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허경영 후보가 이 건국수당, 그래서 어르신들께 이 건국수당을 드리겠다, 이러한 정책을 오래전부터 설파해 왔고, 국민배당금제를 드리겠다. 그래서 국민배당금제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기업이, 우리가 주식회사 아시잖아요. 주식회사. 돈을 많이 벌어야지 배당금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기업이 잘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기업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상속세라든지 또는 재산세라든지 또는 뭐 부동산, 종합부동산세라든지 이런 걸 다 폐지하고 기업이 마음껏 일할 수 있게끔 하고, 대신 그 세금을 아껴가지고 국민들에게 배당금으로 나눠준다라는 겁니다. 그 요즘에 뭐 기본소득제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이거는 좀 기초수급이라든지 배급하고 좀 비슷한 그러한 느낌이 나는데, 허경영 후보의 국민배당금제는 그게 아니라 대한민국을 주식회사로 보고 국가 주식을 국민들에게 나눠주고 국민들한테 돈을 아껴서 그 국민들한테 배당금으로 나눠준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허경영 후보가 제시한 33가지 정책이 하나로 그 정책과 연결되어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국회의원을 무보수 명예직으로 해서 돈을 아껴서 국민들에게 나눠주고, 또 왜 이렇게 시의원, 도의원, 뭐 군의원, 구의원, 교육위원, 위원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릅니다. 다 무보수 명예직으로 해서 국민들한테 배당금으로 나눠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허경영 후보는 각종 어떤 그 정책들을 통해서 자원 마련을 이미 계획을 다 해놨고, 지금 4차 산업혁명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4차 산업혁명은 로봇화, 인공지능화가 되고 공장도 이제 인터넷으로 다 돌려버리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무인 운전을 하다 보니 인력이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00만 명이 일자리를 잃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그 이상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상상을 못할 겁니다. 서민 대공황이 올 겁니다. 그런데 이런 시점에 국민 배당금제를 제시한 허경영 후보, 네. 이재명 후보는 뭐 그 기본소득을 얘기했죠. 그 기본소득 그나마 양심적이에요. 왜냐하면은 대기업은 이미 4차 산업혁명에다가 다 투자를 했기 때문에 준비가 끝났는데 500만 명의 서민들이 일자리를 잃어버리게 되면은 돈을 조금이라도 지원해주지 않으면은 폭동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지원해준다라는 논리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그것도 지원해주지 말자고 하는 사람들은요, 둘 중에 하나예요. 공부를 안 했던지 아니면은 미래 감각, 시대 정신이 떨어지든지, 예? 아니면 양심이 없든지 이런 겁니다. 그래서 허경영 후보는 국민 배당금제를 통해서 우리의 노후의 삶을 보장하는 거예요. 품격 있는 노후, 품격 있는 은퇴, 품격 있는 죽음을 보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노후에도 도덕혁명을 보면은 우리가 진짜 그 가족이 사망했을 경우 또 이렇게 그 장례지원금을 통해서 가족의 삶들을 지원해 주는 거죠. 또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연애수당, 결혼수당, 그리고 주택임대수당, 육아수당, 취업수당, 또 각종 그 창업수당들을 지원해가지고 열심히 살 수 있고 소신있게 살 수 있는 길을 또 터주는 거죠. 대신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줄이고 무보수 명예직으로, 예? 시, 군, 구의원들 다 없애고 교육위원들 다 무보수 명예직으로 해서 최대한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없는 것이다, 이런 말 안 나오게끔 하려고 하는 겁니다.
나라에 도둑놈이 많으면은요, 국민들이 힘듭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국회의원 무보수 명예직이다 그러면은요, 아마 국회의원 안 할 거리요. 진짜 봉사정신 있는 사람만 할 겁니다. 국민을 사랑하고 봉사정신 있는 사람만 할 겁니다. 예, 제가 뭐 여당에서 전에 전 여당 정권에서 국회의원 뭐 비례대표 나가라고 할 때 제가 안 나갔어요. 왜? 아, 전 진짜 그 도둑놈 속으로 들어가고 싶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도 제가 이렇게 자연인으로 살고 있는데, 저는 뭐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마터면 제가 정치할 뻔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60대 이상 진짜 이제 100세 시대라 그러잖아요. 뭐 100세 이제 150대까지, 왜냐하면 이 4차 산업혁명이 생명공학 분야, 예, 이 바이오 생명공학 분야로 많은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유전자뿐만 아니라 생명 연장에 대한 과학 실현이 일어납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러한 때에 4차 산업혁명과 그리고 노후와 자녀의 삶과 또 부모님의 품격 있는 삶을 위하여 준비된 그러한 서울시장 대통령 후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허경영 후보입니다. 허경영 후보에 대해서 각종 언론들이 뭐 사이비 교주다, 뭐 미친놈이다, 뭐 가짜 사진 대통령하고 찍은 거 갖고 홍보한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람을 이상하게 만들어 놨는데, 제가 다 조사해 봤습니다. 정말 조사해 보니까 훌륭한 분이더라고요. 주변에 수만 명하고 제가 소통을 해봤는데 다들 훌륭하신 분이라 그래요. 전 논리적인 사람입니다. 제가 서강대, 숙명여대, 강남대, 극동대, 한국성서대, 강원대 등에서 강의를 해왔고, 전주비전대학교 객원교수와 한성디지털대학교 평생교육원 주임교수, 그리고 국립한국복지대학교 그 객원 특임교수를 제가 했습니다. 근데 허경영 후보 지지했다라는 하나만으로 제가 뭐 최근에는 한 미국 대학교에 제가 특임교수를 있었는데 갑자기 뭐 저를 그 면직 처분이 내려져 가지고 참 그 어이가 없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진짜 허경영 후보를 바르게 알아야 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정치 구경꾼 역할 하지 말고 정치인들 좌파 우파 나누고 싸우는 거 그거 구경해서 뭐합니까 우리가 그 구경하지 말고 우리 생활 또 우리 자녀, 우리 부모님, 우리 가족들의 생활을 변화시킬 정책을 누가 가지고 있나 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라면은 가장 적합한 분이 이제 허경영 후보이다. 4월 7일에 이제 서울시장 선거가 있고, 그 다음에 내년 3월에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또 내년 6월에는 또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또 2024년에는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데요. 정말 우리나라 미래를 위해서 정책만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책. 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